보통 해외여행 갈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음식인데요. 그 나라의 음식이 입에 맞지 않으면 아마 괴로운 여행이 될 겁니다. 근데 반대로 자국에서는 먹지 않는 재료나 음식이 해외에서 먹었더니 맛있던 경험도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영국의 한 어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시아에서 이걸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할머니 발톱 맛이 난다. 하지만 덕분에 이십 년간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다. 라고 전했는데요. 대체 그녀가 바다에서 무엇을 낚아 올리길래 이런 말을 한 걸까요? 바로 골뱅이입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거의 유일하게 골뱅이를 즐겨 먹는 나라인데 어느 정도냐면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골뱅이 구십 퍼센트를 한국에서 소비합니다. 한국에도 골뱅이가 없지는 않지만 공급보다 수요가 너무 많아서 아일랜드, 노르웨이, 영국, 캐나다 등에서 골뱅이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한국의 물량을 공급하기 위해 머나먼 영국에서 골뱅이를 어획하고 있는데요. 영국에서는 골뱅이를 할머니 발톱맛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만큼 골뱅이 섭취를 거의 안 하며 한국의 입장에서는 꽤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죠. 골뱅이를 대량으로 삶아서 냉동해 놓고 생각날 때마다 소면이나 쫄면, 무침, 볶음 등 많은 음식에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결정적으로 초장에 찍어 먹는 골뱅이는 싫어하는 한국인은 거의 없을 겁니다. 아마 영국인들이 초장의 맛을 알게 된다면 골뱅이 수출이 줄어들지도 모를 일이죠. 그리고 한국을 방문한 한 영국 사람이 해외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는데요. 한국에서 골뱅이를 먹고 많은 것을 느꼈나 봅니다. 난 영국 사람이야. 십 일에 한국 여행을 마치고 집에 왔어. 한 달이 지났지만 아직도 생각나는 음식이 있다. 너네 골뱅이 무침이라는 음식 알아? 내가 한국에서 먹어본 가장 특이한 음식인데 생긴 건 달팽이를 삶은 것과 비슷해. 정말 못생겼어. 내가 살면서 못생긴 음식이 맛있던 적은 없었어. 그래서 별로 도전하고 싶지 않은 음식이었지만 나와 같이 여행 간 친구들의 권유로 입에 넣어봤지. 나는 매운 걸 싫어하는데 별로 맵지 않았고 소스에 레몬이 들어갔는지 시큼한 맛이 났다. 처음 씹었을 때 식감은 고무를 씹는 느낌이었어. 이미 영국에서 먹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식감에선 별로 실망하지 않았어. 하지만 한국에서 먹었던 많은 한국 음식들이 나한테는 맛있었기 때문에 못생긴 이 골뱅이로 맛있는 음식이 가능하다고 알려주길 바랬다. 하지만 내 입에 처음 들어간 골뱅이는 실망이 컸어. 적어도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 어쩌면 영국에서 먹어봤던 골뱅이의 맛을 떠올리면서 먹어서 그렇게 느꼈는지도 모르겠다. 근데 어느샌가 내 손은 골뱅이로 향하기 시작했고 꽤 많은 양이 담겨있던 접시를 혼자서 비웠다. 그리고 또 주문했어.
믿을 수 없는 일이었지. 내가 영국에서 먹었던 똑같은 골뱅이인데 대체 한국인들은 이 음식에 무슨 짓을 했길래 내 손을 움직이게 만들었는지. 분명 내 뇌에 초소형 나노머신이 들어와 조종하는 게 틀림없었어. 사실 나는 영국 음식이 맛이 없다는 것을 살면서 한 번도 인정한 적이 없는데 한국에서 골뱅이를 먹고 똑같은 재료로 살기 위해 먹는 음식과 먹기 위해 살도록 만들어주는 음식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 이제 인정할게. 영국 음식은 맛없어. 아니, 맛없게 요리해. 내가 한국에서 먹어본 음식 중에 가장 맛있던 건 아니지만 너희가 한국에 간다면 꼭 먹어봐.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야. 영국 요리사들은 한국 가서 배워와. 여기까지가 글의 내용인데요. 한국에서 골뱅이 무침을 먹고 많은 것을 깨달은 것 같습니다. 오로지 한국에 수출하기 위해 오늘도 영국의 어부는 골뱅이를 어획하고 있겠죠. 자국에선 먹지 않는 음식을 오로지 수출하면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도 신기하네요. 아마 한국인이 골뱅이를 먹지 않게 된다면 바다에서 골뱅이가 어획되는 일은 사라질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한국인이 골뱅이를 포기하는 일은 없겠죠. 그럼 영국인이 올린 골뱅이 무침글에 달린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 가장 예상 밖에 맛있던 음식이었어. 내 친구는 싫어했지만 나는 정말 맛있었어. 미국인은 고기 아니면 먹지 않아. 이 음식이 한국에서 안 좋게 헤어진 커플도 이 음식을 먹을 때만큼은 술을 마신다는 그 음식이 맞아? 먹어보고 싶네. 골뱅이 영국 바다에도 많은 걸로 아는데 아닐 수도 있어. 맞아. 실제로 한국에서 영국의 골뱅이를 수입하고 있어. 역시 영국 사람들 맛있는 음식의 재료를 못 알아보고 수출하고 있네. 그리고 전 세계가 맛없어서 안 먹는 재료는 수입하고 있겠지. 한국에서 오 년째 살고 있는 영국인인데 나는 한국 와서 가장 행복한 이유가 오 년이나 영국 음식을 먹지 않아서야. 영국에서 살 때는 사실 맛없다고 생각하진 않았거든. 근데 한국 와보니 아니더라. 맛없던 게 맞아. 참고로 골뱅이는 캔으로 파는데 꽤 비싸. 하지만 굴은 굉장히 싼 가격에 살 수 있어. 골뱅이는 식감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 아마 이것은 어느 나라 사람이냐에 따라 달라질 거고 치아의 강도에 따라서도 달라질 거야. 나는 치아가 안 좋아서 질긴 음식은 싫어해서 골뱅이도 좋아하지 않아. 좋아, 골뱅이로 파이를 만들어 볼게. 그리고 후기 남길게. 아니, 아름다운 친구야. 골뱅이로 왜 파이를? 파이로 만들어서 맛있으면 어떤 식으로 먹어도 맛이 있다는 거니까. 후기 남길게. 완전 별로야. 종이 씹는 것 같아. 아무런 맛도 안 나. 이런 아름다운 놈. 한국 음식이 놀라운 것은 하나의 재료로 많은 요리들을 만든다는 거야. 그들의 치즈 사용법을 미국은 배울 필요가 있어. 한국 음식은 사실 어렵지 않아. 먼저 국물을 빨갛게 만들고 거기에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따라서 음식의 이름이 바뀐다. 김치가 들어가면 김치찌개, 순두부가 들어가면 순두부찌개.
너희는 영국 음식에 대한 기대가 전혀 없구나. 내가 영국 가서 먹어봤던 소고기는 나쁘지 않았어. 재미를 위한 건데 내가 너무 진지했나? 무슨 소리야. 재미를 위한 거라니. 이 글의 댓글 모두 진지하다고. 그리고 소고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것은 영국 음식이 아니잖아. 내 기억에는 달팽이 요리와 비슷했다. 영국 음식만 먹다가 다른 나라의 음식을 먹어서 뭐든 맛있던 게 아닐까? 내가 아는 골뱅이라면 우리 집 강아지 발바닥 맛이 나는 그거 말하는 거지? 한국의 요리사로 변장한 마법사가 있는 게 아닌 이상 그 재료로 사람이 먹는 음식을 만들긴 힘들어. 만약 정말 이 글이 사실이라면 그 음식을 요리한 요리사를 당장 영국으로 모셔와라. 우리를 구원해 줄 거야. 대체 영국은 무슨 음식을 만들길래 사람들이 맛없다고 말하는 거지? 나는 영국을 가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정말 궁금하다. 어쩌면 이런 식으로 나 같은 사람을 영국에 방문하도록 유도한 여행 마케팅인가? 영국까지 갈 필요 없어. 너가 싫어하는 재료 세 개를 넣어서 만들어봐. 그게 바로 영국 음식이 될 거야. 하지만 나는 영국 음식 좋아한다. 한국에서 먹었던 골뱅이에 하얀색 면이 있던 그 음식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 사실 한국에는 너희가 모르는 이상한 음식이 많아. 닭발이나 살아있는 문어를 그냥 먹고 가장 놀란 건 번데기. 맛도 식감도 별로였어. 보통 외국인이 싫어하는 한국 음식은 식감이 별로인 음식이야. 너가 말한 닭발도 생낙지도 그리고 번데기도 대표적으로 맛보단 식감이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